하나님 말씀 창세기 1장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성경에 있는 표현 두 가지 똑같은 태초 이렇게 표현하는 이 내용이 한글로 하니까 아니 뭐 똑같은 어떤 표현인가, 또 가까이 뭐 구약이면 구약, 태초니까 같은 태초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도 구약에 있는 말씀이다. 지금 요 구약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했으니까 태초란 말을 썼으니까 아마 틀림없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는 구약에 있을 수가 있다. 되게 이제 이 두 문장을 보면 그렇죠. 한글로 말할 때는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는 히브리어로 나오고 하나는 헬라어로 나옵니다. 헬라어로 나오고 히브리어로 나온다. 원어가 그렇다는 거예요. 원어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거는 헬라어라고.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거는 히브리어래요. 왜 히브리어로 되고 헬라어로 기록된 것이냐? 왜 같이 히브리어로 된 거를 왜 헬라어로 하지 아니하고 또 헬라어로 된 것을 왜 히브리어로 하지 않았느냐? 이제 이런 요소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런 것은 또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같은 태초라는 걸 쓰더라도 또 그것이 성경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두 말씀이 연결되어지는 이 요소는요, 참 엄청난 어떤 내용이 있다고 하는 거죠. 어마어마한 내용이 간단한 문장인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이잖아요. 요한복음이니까 아 그럼 신약이다 이래 버렸는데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면은 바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다음에 나오는 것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볼 것 같은데 전혀 아니라. 이 두 문장에는 엄청난 내용이 들어있죠. 어마어마한 내용이. 지금 그 어마어마한 내용을 그냥 문장이 같다, 같은 태초다, 말씀이 계시니라 한 이 이유는 어떤 이유다 하고 설명하면은요, 이 설명이 안 맞는 거예요. 응? 이것을 설명하려면 안 맞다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 상황 속에 있는 인간, 응? 인간이 그게 중심이 되어 있으니까 중심이 되어 있는 인간, 그 인간이 세월을 지나면서 오랜 세월이 지나서 수많은 흩어진 사람들 속에서 한 사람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라 할 때에 있었던 사람이 그 사람의 입장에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말씀에 대한 인식을 할 수 있다. 말씀에 대한 인식을 했겠구나. 이 내용을 오랜 시간이 지난 요한복음의 당시에 요한이라고 한 사람을 통해서 그걸 나타내는 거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는 이 표현을 참 이거 간격 자체로 볼 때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는 이 내용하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시간적인 개념으로 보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뭐 1000년, 2000년 이 정도가 아니에요. 엄청난 시간이 지났는데 태초에 하나님이 만드신 첫 사람이 시간이란 요소가 들어오기 전에 시간이란 요소가 들어올 때쯤에서 그때 어떤 뭐 인식이 되든지 어떻든 간에 시간이란 요소가 들어오기 전에 비로소 시간이 들어올 수 있는 때, 요때의 상황을 나타낸다 그러면은 사람이 그 속에 살고 있던 사람 남녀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내용을 인식하는 내용이 말씀이라고 하는 어떤 이 틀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식하는. 그래서 인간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소통되어지고 교제되어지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인식을 다른 어떤 것도 막을 수 없는, 그게 어떤 걸림이 없는 이런 요소가 처음부터 인간이 만들어져서부터 그런 게 아니고 세월이 거기에서 어마어마하게 경과되고 난 뒤에, 즉 시간이란 요소가 낮밤은 계속 바뀌고 낮이 되고 밤이 되고 낮이 되고 하는 중에도 다른 어떤 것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을 수 있는 요소가 아무것도 없을 때 인간이 하는 일이라고는 오로지 먹는 것, 먹고 자고 먹고 놀고 먹고 지내고 다른 건 아무것도 뭐 어떤 일을 해야 된다, 무슨 일을 해야 뭐 어떤 산다, 뭐 어떤 것을 해야 존재한다, 이런 내용이 없는 거예요. 유일하게 먹는 것, 유일하게 먹는 것을 통해서 남녀가 살아가는 존재에 있어가지고 그 존재 형태가 분명한데 누구든지 옆에서 뭐 참 해코지할 것도 없고 또 서로 간에 뭐 해코지를 낼 수 없고 그냥 지내는 아무 어떤 참 찾아 흠이면 흠이면 뭐 어떤 그 불안이면 불안, 어떤 것도 거기는 있을 수가 없는 그 상황, 그때에 낮은 밤이 되고 밤은 또 낮이 되고 하는 이 요소는 분명히 있는 요 변화되는 요소에 유일하게 먹는 것과 또 하나 하나님의 존재, 그것을 차츰차츰 익혀가다가 마침내 하나님은 자기들에게서 하나님의 존재를 가지고 하나님의 존재를 뭐로 나타내느냐. 하나님은 도대체 창조주니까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요소는 전혀 없는데 말씀하시는 가라사대라고 표현되어 있는 창세기 1장에 가라사대라는 것에 인간이 반응하게 되는, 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구나. 하나님이라 하는 그 어떤 그 대상에 대해도 부를 수 없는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이라는 요소를 통해서 이렇게 소통이 되는 때, 말씀이 뭐다, 말씀이다, 뭐 하나님이다, 이런 개념도 분명히 잡히지 않는 거예요. 아직 전혀 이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요때의 시대에 인간이 하나님을 인식하던 시대, 즉 시간이라는 요소가 들어오기 전에 그때를 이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고 뒤에 아주 후대의 사람이 태초라고 하는 그 요소를 꺼다 갖다 있는 거예요. 여기에 태초라고 하는 이 내용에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는 거하고 여기서 말씀이 계시니라 할 때 그 말씀이 계시니라 할 때 태초하는 거하고는 이게 보는 경향이 어떻게 보면 한정적이죠. 한정적. 인간이 보는 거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인간이 보는 거예요. 어떤 때에 인간이 하나님의 하시는 어떤 인간과의 관계에 있어가지고 좀 접근되어지는 이 요소 인간이 표현하는 것으로서 말씀으로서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바로 그렇게 인간이 인식하던 그 말씀이라고 하는 대상되어지는 어떤 실존적인 존재가 요한복음 시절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서 실제로 나타난 것. 여기에 대한 감격이 요한복음에 있단 말이에요. 요 내용을, 이런 감격을 우리가 참 사람이 다 할 수 있는데, 한 사람이 살아가는 그 인생의 그 시간 연륜이 이것을 알고 참 알게 되기까지의 살아가는 연륜을 우리가 볼 때, 60년이라는 이런 걸 세월을 두고 볼 때 이 감격을 하는 시대, 요한이라고 하는 이 인생, 이제 어떤 인생을 보는 거하고 우리 인생을 바라보는 거하고 또 다른 사람의 여러 가지 인생을 볼 때 시간 자체에서 100년이면 100년, 만약에 요 평균적으로 100년이라 두고, 100년이라는 걸 두고 봐도 이런 것을 할 수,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다는 것은 환경이 안 돼 있는 환경이, 그런 환경이. 근데 억지로라도 그렇게 나아가면요, 누구든지 할 수 있는데 필요를 내가 못 느끼는 거예요. 그거 내가 해봐 뭐하느냐 이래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을 이런 감격의 자체에 이거 외에 이런 감격을 인간에게 줄 수 있는 어떤 감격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내용을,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내용을 창세기 1장 1절에서 시간이 들어오기 전에 그 상황이 있던 그 환경이 우리 인간에게 어떤 기분일까? 어떤 내용일까? 이런 내용을 인간들에게 지금까지 이걸 설명을 했잖아요. 이런 거다. 근데 그것을 직접 체험을 할 때, 이미 세월은 수천 년이 지나고 수만 년 지나고 수억 년이 지난 지금에 첫사람의 그 시간이란 요소가 들어가기 전에에 오로지 먹는 것밖에 없고 하나님하고의 관계만 소통되어질 때, 이 내용은 사람 사람이 살아가면서 누구든지 지금 사는 사람에게도 다 그 어떤 느낌을 가질 수가 있다 할 때에 그 근거는, 그런 상황은 요한복음 1장 1절에 대한 내용이 이것이 내한테 나타날 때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것이 필요 없다 하는 사람에게는 이거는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다. 우리 인간이 사탄도 그렇고 죄도 그렇고, 참 이 땅에 어떤 것도 우리 인간에게 굴레가 되지 않는 하나님이 태초에 창조했을 적에 그 상황이 내 개인에게 어떤 기분일까? 살아있는 동안에 100년도 안 된 살아있는 동안에 내 한 개인에게 그것이 느껴질 수 있는 데가 있을까 할 때에 가능성이 있다. 누구나. 이러면요, 우리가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겠어요? 분명히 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에서의 이 개념에서 인간이 만들어진 것이 천국이고 인간이 온 우주 만물의 대표고 바로 인간이 있으면서 천국이 되고 인간이 있으면서 바로 이 천지 만물이 어떤 의미가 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바로 여기에 보시기 좋았더라. 낮도 보시기 좋았고 밤속에 있는 인간도 보시기 좋았고 낮밤 낮밤 이게 다 하나님 앞에 보시기 좋았다. 이 낮밤이 바뀌면서 형체로서 존재하는 이 인간의 모습에서 유일하게 인간에게 주어진 것은 바로 먹는 것밖에 없을 때 낮에도 먹든지 밤에도 먹든지 아무 관계없어요. 뭐 그것이 먹고 잠자든지 먹고 놀든지 어떤 행동을 하든지 아무 관계가 없는, 유일하게 먹는 것밖에 없고 거기에서 차츰차츰 낮밤이 바뀌면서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인식만 조금씩 조금씩 자라가던 때에 마침내 그때에 이제는 거의 종점이라고 할 수 있는 마지막 어떤 요소에 즉 시간이라는 요소가 들어오기 직전에 상황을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 그때까지 보낸 시간은 뭐 수억 년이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시간이라는 요소가 들어올 때를 어떤 내용에서 시간이 들어오게 되었을까 하면은 그것이 요한복음 1장 1절에 그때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말씀으로 인식하는 새소리, 바람소리, 물소리 여러 가지 소리들이 막 짐승들의 울음소리가 막 소리가 없는 게 아닌데, 그러나 그런 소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라사대라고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성장되어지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뭐 그야말로 극도의 최고의 점에서 성장되어질 수 있는 분명히 기점, 요때에 이제는 하나의 인간이 시간이란 요소를 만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류사에서요, 이거는 보통 사람들은 아니 뭐 무슨 말이 그런 말이 뭐 시간이라는 개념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지금 맨날 며칠을 시간 시간 시간하고 시간이 개입이 되기 전에 이 내용을 왜 이야기하냐 하지만요, 이런 내용을 이야기할 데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전체적으로 시간 자체가 배경으로 되고 인류사에 살아가는 모든 것은요, 시간이 배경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무슨 기록을 되어지고 상황이 되어지고 모든 설명의 배경에는 맨날 며칠 몇 시에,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 일이다. 어떤 일에 있어서 가장 기본은 항상 시간이에요.
개인의 존재에 대해서 시간이라는 요소가 빠지가 있나요? 빠질 수 있나요? 언제 태어나고 언제 죽었고, 언제 태어나고 언제 죽고, 앞으로 언제 얼마나 어느 정도 살 것이다. 이거는 시간이라는 개념 가지고 모든 것 적용되어져. 그런데 이런 인간의 삶 속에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되어지는 이런 시간이 있으니까 우리가 인간이 100년도 못 산다. 인간이 옛날에는 1000년 살았는데 지금은 100년도 못 산다. 이런 거예요. 그러나 알고 보면은 그건 시간이라는 베이스가 이미 깔려있을 때 그렇지, 시간이라는 것이 깔려있지 않을, 즉 시간 자체가 들어오지 않을 때가 있다. 그 언제냐? 내 개인에게도 어린 시절이 있었고 어린 시절에 그 시간 개념이 전혀 없을 때가 있고, 그래서 이 시간의 개념이 인정이 되어지고 인식이 되어지고 보편적으로 되어진 이런 때에 시간이란 요소가 들어오지 않은 것에 대한 이런 인식은요, 한 사람의 삶에 있어서 이건 어마어마한 변화가 줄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건 틀림없어요. 바로 이런 요소 속에서 우리가 시간이란 요소가 들어오지 올 수, 내 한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 시간이란 요소가 들어오지 않을 때가 있겠다 하는 이 개념만 해도, 이것만 찾아내도 내 삶에 있는 이 환경이 그때 환경에서 우리가 천국이라고 하는 영원성에 대한 이 개념이 현재적인 요소 내가 들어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내가 만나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간이란 요소가 들어오기 전에의 상황을 어떻게 설명하느냐? 바로 요한복음 1장 2절에 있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는 이 부분에, 여기는 바로 시간이란 요소가 없을 때 인간에게 하나님에 대한 반응하는 인간의 어떤 자세에서 말씀으로 가라사대로서 여러 사람, 여러 소리들 속에서 들려오는 구분되어질 수 있는 분명한 하나의, 아, 이거는 물소리다, 이거는 바람소리다, 이거는 새소리다 구분하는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말씀이 주어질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구나 하고 이렇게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인간, 그 인간의 연륜을 보는 거예요. 그 속에서 물도 있고 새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은 이미 다 있는데 이게 물소리다 하고 인식되어질 때 사람들이 처음부터 물소리가 졸졸 나니까 아, 이게 물소리구나 이렇게 되어지지 않았을 거라고. 물에서 나는 소리의 현상을 보면서 먹고 먹으면서 뭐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에요. 구경하는 거, 새가 날아가면서 소리 내는 거, 바람이 있어지면서 소리 나는 거, 여러 가지 짐승들이 우는 소리, 아, 저거는 어떤 짐승이 내는 소리다, 저거는 이런 거 인식되어질 때 처음부터 그걸 알았겠어요? 절대 그렇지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응? 경험하면서 체험하면서 옆에 있으면서 소리 날 때 옆에서 듣고 어떤 때 소리는 낸다, 소리 날 때 여러 가지 현상들, 그리고 자기들도 남자도 말해보고 여자도 말해보고 소리를 내보는 여러 가지 행동들이 있을 거야. 그런 세월이 오래 지난데 그런 소리하고 달라지는 다른 음성으로 보여지는 그 소리, 즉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소리를 구분해낸단 말이에요. 우리가 여러 가지 기계를 봐도 사람들이 많아도, 요 사람들이 많아도 기계고 요 소리 많고 막 차 소리라도 엄마가 자녀에게 부르는 소리, 엄마는 자녀는 딱 알잖아요. 딱. 그리고 자녀가 우는 소리, 애들이 많아도 자녀가 우는 소리는 엄마가 탁 아는 거예요. 이렇게 구분된 소리가 많은 중에 막 섞여 있는 중에 잡다한 소리가 섞여 있더라도 이렇게 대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거 탁 캐치하는 거는요, 분명히 인간에게 그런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어딘지도 모르는 거지. 어디서 그렇게 알아든지 눈으로 알아든지 귀로 알아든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차츰차츰 귀를 통해서 알아듣게 되는 것을 보게 될 때에 다른 짐승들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소리는 귀로 듣는다 뭘 한다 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은 도대체 어떻게 들었을까? 귀로 듣는 것도 있을 거예요. 눈으로도 보는 것도 있을 기라. 온몸으로 느끼는 것도 있을 기라. 하나님의 가르사대는 우리가요 귀로만에 의지되어지는 것은 아닐 것이다. 이거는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기서 보는 거죠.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인간과 소통하는 방법은 인간에게는 귀로뿐만 아니라 엄청난 능력으로서 온몸에 모든 지체 모든 것을 가동해서 하나님은 얼마든지 인간이 소통되어지는 통로를 만들어 놓았을 수가 있다. 다른 소리는 귀만은 의존할 수 있고 다른 거는 만져야만 가능한, 다른 건 어떤 게 눈으로 봐야만 가능하다 할지 모르지만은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인간과 소통되어지는 이 요소에 시간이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때 귀로만 듣는 말씀은 아닐 것이다. 이 요소까지 우리가 다 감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는 것을 본단 말이에요. 이 말씀이란 개체를 하나의 이렇게 틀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은, 하나의 말씀이라고 하는 요소 틀을 가지고 것은 귀로서 듣는 것의 소리로만 아니다. 어쩌면 인격 전체, 내 한 개인의 인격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의 어떤 요소를 내가 얼마든지 알아낼 수 있는 그 어떤 하나의 인간의 어떤 장치, 만드신 분의 장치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했는지는 알아면 구체적으로 몰라요.
근데 그런 내용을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는 간단하게, 간단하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내 한 인간에게 있는 기능 자체도 어마어마한데 그 어떤 수많은 기능을 통해서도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질 수 있는 그 개념이 바로 시간이라는 요소가 들어오기 전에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서 발전되어지던 그 어떤 지향되어지던 능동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그 말씀이 이렇게 전달되어질 때에 귀로서뿐만 아니라 느낌으로도 만져도 눈으로도 봐도 분명한 그 어떤 접근, 그 어떤 인정, 그런 것이 발달되어진 상태. 그것을 요한복음에서는 말씀이라는 표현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근데 그 말씀이 실제로 요한이 봤다는 거 아니에요. 요한이 현재적으로 그 태초에 있는 말씀을, 태초에 있던 말씀을 요한 시대 당대 봤다. 그 예수 그리스도로서 나타났다라는 이런 체험을 현재적으로 누구든지 현재적으로 다 가능하다는. 사도 요한이 그것이 가능했다면은 사도 요한 이후에도 얼마든지 가능한 거예요. 지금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건이 창세기 1장 1절과 요한복음 1장 1절의 이 내용이 이게 말 한마디로 하고 뭐 이렇게 설명해서 이런 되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수많은 시간 창세기 1장 1절을 하면서 시간이란 개념이란 이 요소에서 있었던 이 상황 자체에 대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동안 계속해서 이야기하면서 요한복음 1장 1절을 접근할 수밖에 없는 그 상태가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다 끝난 내용이 아니잖아요. 여기서 지금 이제 이런 내용이 접목만 돼버리면은 여기에 폭발력이라는 것은 여기서 앞으로 산물이라 나타날 내용은요, 어마어마한 거죠. 요한복음 1장 1절과 창세기 1장 1절에 있는 그 상황, 특히 태초라는 요소에서 시간 개념이 들어오기 전에 그 상황에 말씀이라 그러면은 누구든지 내가 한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 속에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이 분명한 환경이 주어진다, 이래 보는 거죠. 맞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